색상은 우리의 심리적 상태에 다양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일반적으로 알려진 몇 가지 색깔과 그들이 유발하는 심리적 상태에 대한 일반적인 인식입니다. 빨강. 자극과 흥분. 빨간색은 주의를 끌고 감정적인 자극을 줄 수 있으며 이는 신체적 활동을 촉진하고 흥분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자신감과 용기. 빨간색은 자신감과 용기를 돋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파랑. 평온과 안정. 파란색은 안정적이고 평화로운 느낌을 주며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습니다. 집중력과 논리적 사고. 파란색은 집중력을 높이고 논리적 사고를 촉진하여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녹색. 안정과 치유. 녹색은 자연과 평화를 상징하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심신을 안정시킬 수 있습니다. 환경 친화성과 창의성. 녹색은 환경 친화적이며 창의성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노랑. 기쁨과 활기. 노란색은 긍정적인 기분과 즐거움을 유발하고 활기찬 느낌을 주며 활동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활동성과 에너지. 노란색은 활발하고 에너지가 넘치는 느낌을 주고 활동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. 보라. 신비와 정신적 성장. 보라색은 신비로움과 독창성을 상징하며 개인적인 변화와 내적 성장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. 집중력과 창의성. 보라색은 집중력을 높이고 창의성을 자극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효과는 개인의 경험, 문화적 배경, 사용된 색상의 진하기와 조합 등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또한 개인의 성격이나 선호도에 따라 색상의 심리적 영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 내가 좋아하는 색상은 어떤 색이 있을까요? 선호하는 색상별 심리와 성향을 알아보겠습니다. 빨강을 좋아하는 사람. 빨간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활기차고 열정적인 성향을 가질 수 있으며 흥분을 유발하고 에너지를 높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특성을 가진 사람들이 선호할 수 있습니다. 빨간색은 용기와 자신감을 상징하는 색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. 빨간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능력을 믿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주의를 끌어 활기찬 활동의 원동력이라 할 수 있습니다. 빨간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적극적이고 활동적인 성향을 가질 수 있으며 강렬하고 감정적인 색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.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즐기며 자유분방한 태도를 보일 수 있습니다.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결단력을 상징하기도 하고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결단력 있게 행동을 보이기도 합니다. 적극적이고 강한 성향을 가지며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것을 즐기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특성은 개인의 성향이나 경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빨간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보통 외향적이고 삶을 즐기는 낙천적인 성향이 많으며 신체 활동이나 운동 경기와 같은 외적인 활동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. 파란색을 좋아하는 심리.
파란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정적이고 평온한 성향을 가질 수 있으며 집중력을 높이고 진중하며 논리적 사고를 촉진하고 타인에게 신뢰와 안정감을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을 수 있습니다. 자유분방한 영감을 추구하며 창의적인 활동에 즐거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특성은 개인의 성향이나 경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파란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보통 질서와 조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할 수 있고 안정적이고 성실함으로 신뢰할 만한 성향을 가지며 논리적인 사고와 창의성을 모두 갖추고 있을 수 있습니다. 노란색을 좋아하는 심리. 노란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활기차고 긍정적인 성격을 갖추고 있을 수 있습니다. 에너지가 넘치며 활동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선호하고 낙천적이고 열린 마음을 가지고 있으며 새로운 경험을 즐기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. 창의성과 상상력을 자극하는 색으로 상상력이 풍부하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으며 활기찬 사회적 활동을 상징하기도 합니다. 노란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사교적이며 친화력이 뛰어날 수 있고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중요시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특성은 개인의 성향과 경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노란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보통 긍정적이고 자존심이 높으며 낙천적이고 정신적인 도전과 의사소통을 즐기며 활기찬 성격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초록색을 좋아하는 심리. 초록색은 자연과 조화를 상징하는 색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초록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연과 조화로운 환경을 중요시하며 자연 속에서 평화를 느끼는 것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초록색은 안정감과 평온을 주는 색으로도 알려져 있습니다. 안정적이고 평온한 환경을 선호하며 스트레스를 줄이고 심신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초록색은 건강과 치유를 상징하는 색으로도 알려져 있고 건강한 생활과 자연 요소에 의한 치유를 중요시할 수 있습니다. 초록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창의적이며 조용한 환경에서 아이디어를 고민하고 탐구하는 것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초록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환경 보호에 관심이 많고 지속 가능한 삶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특성은 개인의 성향과 경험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초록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보통 자연과 조화를 중요시하고 평온한 환경에서 창의성을 발휘하며 엄격함과 명예를 추구하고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보라색을 좋아하는 심리. 보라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독창적이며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가질 수 있고 내적 성장을 중요시하며 심금을 자극하는 것을 선호할 수 있습니다. 보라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독특한 개성을 가지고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자유롭게 표현하는 성향이 있으며 내적 안정을 추구하며 균형 잡힌 정신적 상태를 유지하고 예술이나 예술적인 영감을 받는 것을 즐길 수 있습니다.
이러한 특성은 개인의 성향과 경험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보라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보통 독창적이고 예술적인 성향을 가지며 내적 성장과 정신적인 안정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검정색을 좋아하는 심리. 검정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고요하고 신비한 분위기를 선호하며 내적으로 깊은 생각에 잠길 수 있습니다. 검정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강한 의지와 결단력을 가지고 있으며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노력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검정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것을 선호하며 세련된 스타일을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다. 검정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비판적이고 분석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으며 집중력을 높이고 디테일에 주의를 기울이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검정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삶을 통제하고 독립적으로 행동하는 것을 중요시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특성은 개인의 성향과 경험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검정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보통 신비로운 분위기를 선호하며 강인한 의지와 독립심이 강하고 고급스러운 스타일을 지닐 수 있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얀색을 좋아하는 심리. 하얀색은 깨끗하고 순수한 이미지를 상징합니다. 하얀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깨끗하고 순수한 느낌을 선호하며 정화된 환경과 마음을 중요시할 수 있습니다. 하얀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정감과 평화로움을 추구하고 간결하고 깔끔한 것을 선호하며 조화로운 환경을 유지하는 것을 중요시할 수 있습니다. 하얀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평화로운 분위기를 추구하고 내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고 창조적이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영감을 받는 것을 즐기고 미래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. 이러한 특성은 개인의 성향과 경험에 따라 다를 수 있으며 하얀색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보통 깨끗하고 순수한 느낌을 중요시하고 안정적이고 깔끔하며 평화로운 환경을 추구하는 경향이 있을 수 있습니다.